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진짜 오랜만이에요, 연상회의 <laughs> 우리가 도쿄에서 골든웨이브를 하잖아요. 근데 아직 엔딩곡을 정하지 못했어요. 아, 맞다. 근데 하고 싶은 곡이 진짜 많은데? 뭘로 하면 좋을까요? 멤버들 의견 봤습니다. 저희 언포 기분 어때요? 이게 우리 샌리에 또 없더라고요. 언포가 어... 우리한테 진짜 의미 있는 곡이긴 하지. 음, 아니면, 이프프? 이프프는 퍼포먼스도 멋있으니까 진짜 챌린지도 많이 찍고 진짜 좀 핫했죠? 음, 근데 저는 퍼펙트 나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이때까지 안 보여줬던 새로운 컨셉이었어서 반응이 좋았잖아요. 그치? 아마 지금도 차트에 있을걸? 감사합니다. 맞아요. 퍼나를 또안 하면 팬분들이 아쉬워할 것 같긴 해요. 세곡다 너무 좋지 않아? 아, 진짜 큰일났다. 우리 뭘로 해야지? 그니까 결정을 못 하겠는데. 음, 그러면 피아나 분들한테 골라 달라고 할까요? 오! 좋아요. 그럼 이렇게 세 곡으로 투표를 받아 볼까요? 투표창 바로 열게요. 피아나, 투표하셨죠? 결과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? 과연 팬 디렉터분들이 선택해 주신 르세라핌의 엔딩 곡은 어떤 곡일지 지금 바로 네대에서 만나요. 만나요. But now.